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새벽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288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강도 높고 구속한 주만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2장입니다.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12절까지 우리 같이 합독하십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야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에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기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시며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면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아멘. 오늘부터 가나의 혼인잔치, 이 혼인잔치를 여러 차례 나눠서 말씀을 좀 나누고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세례 요한을 따랐던 제자들 중에 이렇게 사도 요한하고 안드레가 따라다녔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또 이 안드레 베드로 형제인 이 안드레가 베드로를 예수님께 데려가서 예수님을 만나고 또 그 다음 날은 빌립을 주님이 만나셨지 않습니까? 빌립을 만나시고 예수님이 이렇게 너는 나를 따르라 하고 첫 번째 부름을 받은 사람이 이 빌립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그 다음날 이렇게 누굽니까? 이 사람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바돌로매오였던 나다나엘을 예수님이 부르셨어요. 만났어요. 무화과나무 앞에서 만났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이 무화과나무에서 이 나다나엘을 이렇게 만남 속에서 사흘 되던 날 이렇게 이제는 갈릴리 가나에 혼인잔치가 있었어요. 가나의 혼례잔치가 있었는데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과 예수님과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가 청함을 받았더라 그랬어요. 이 혼례잔치에 청함을 받았더라. 그래서 이 청함을 받아서 그 혼례잔치를 갔었는데 이 잔치를 가서 있었는데 여기에서 이제 우리에게 이 가나 혼인잔치에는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굉장히 깊고도 큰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래서 여러 차례를 나눠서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혼례잔치가 되었는데 혼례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이 그 의미는 굉장히 좀 큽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혼례잔치가 <clears throat> 이 전통 유대인들의 혼례잔치는 이게 전통으로 봐서는 이 혼례잔치가 1주에서 2주로 이렇게 많은 시간을 혼례를 이렇게 잔치를 합니다. 그래서 이 외상외로 많은 사람들이 포도주가 이렇게 떨어진 걸 보면 많은 외상으로 사람들이 많이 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거즘 또 이렇게 혼례잔치가 거즘 이제 뭐 다 되어가는 끝무렵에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이 혼인잔치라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이렇게 정말 흥입니다. 흥. 근데 그 흥을 깨뜨릴 수가 없는데 그 즐거움을 깨뜨릴 수가 없는데 이 포도주로 말미암아 떨어지다 보니까 그 흥과 즐거움을 깨뜨려질 수 있는 이런 부분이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의 공생애 시작이 되어져 간 때를 이제 또 이 시점에서 예수님의 공생애를 시작한 이때인데, 그래서 예수님께서 첫 번째 이적을 이렇게 있는 곳이 이렇게 많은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그 제자들과 예수님과 예수님의 모친이 청함을 받았는데, 청함 받는 초청받은 사람이잖아요. 초청받은 사람인데 아니 느닷없이 모친 마리아께서 포도주가 떨어졌다.
이렇게 그러면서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하지 않습니까? 도움을. 포도주. 지금 남의 잔치에 초청받아서 간 사람인데 남의 집에 지금 살림살이가 어떻게 됐다 이렇게 말할 그런 건 아닌데, 그렇지 않습니까? 초청받은 사람이 뭐 떨어졌네 말네 도와달라 어쩌라 이거 아니 그 혼례를 주관하는 그쪽에서 해야 할 일이지, 이거 예수님 모친 마리아가 참여할 일이 아니, 참견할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기에서 이렇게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가 예수님께 도움을 청해서 포도주가 떨어졌다라고 이렇게 말함 속에서 적극적으로 이렇게 이제 하인에게 이렇게 시키지 않습니까? 무슨 말을 하든지 그대로 하라라고 이렇게 시키지 않습니까? 이렇게 남의 잔치에 와서 이렇게 하셨던 것은 이제 하나님의 어떤 이 마리아에게는 정말 아주 이 마리아는 시골 여자, 아주 시골 여자들 이제 농사를 짓는 이런 마리아였지 않습니까? 결혼 전에. 그러나 성령이 그에게 충만히 임재가 되어서 예수님의 하나님께서 마리아를 선택을 해서 예수님을 잉태한 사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을 잉태를 하실 한 이 몸이기 때문에 이 몸을 갖다가 그저 뭐 누구나 선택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딱 그에 합당한 마음에 든 합한 사람을 선택해서 하나님 세우셨겠죠. 그래서 이 마리아는 어떠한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히 임재되어 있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뜻의 감각을 아주 잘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심장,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도한 모든 것을 예민하게 가지고 있던 사람이 또한 마리아죠. 근데 이 마리아가 예수님께 뜬금없이 남의 잔치에 와서 포도주가 떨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는 이 마리아는 내가 낳은 예수지만은 내가 낳은 아들이지만은 자기 아들이라 생각하지 않고 육적인 아들이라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전적적인 믿는 믿음과 하나님이 하실 일을 넉넉하게 믿는 믿음을 이 마리아는 가지고 있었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그런 것을 이 마리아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이제는 예수님의 이제는 공생애를 시작됐다는 것을 성령께서 이 마리아를 통해서 입을 열어서 말을 하게끔 하고 일을 진행하게끔 이렇게 또한 하나님께서 마리아를 통해서 이렇게 일어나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러니까 이렇게 다시 초청받았다는 것은 이 혼례집에 지금 하나님이 심방 오신 거예요. 지금 주께서 심방 오신 이 가정이에요. 심방 오신 주께서 이 가정에 지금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나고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제 그럽니다. 그 예수님께서 대답을 아주 그냥 냉철하게 하십니다. 아주 냉대하게 대답을 하지 않습니까? 응? 예수님께서 이 거절을 하셨지 않습니까? 모친이 말씀을 그렇게 하시는데 예수님께서는 아주 냉대하게 이렇게 거절을 하시는데, 거절도 어떻게 보면은 그 우리는 인간의 눈으로 볼 때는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해할 수 없는 답변을 말하기를 뭐라고 말합니까? 여자여라고 그런 단어를 써요. 우리가 이해가 갑니까? 우리가 우리 부모에게 여자여 그러면은, 엄마에게 어머니에게 여자여 그러면은 저 몰상식한 사람으로 보지 누가 그 정상적으로 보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이 마리아를 향해서 여자여라는 그런 단어를 쓰셨어요. 여자여라는 이런 단어를 쓰시는 것은 깊은 하나님의 어떤 이 속에 깊은 의도가 있었다는 것이죠. 왜 여자여라고 이런 말을 썼을까? 보니까 이 여자여라는 것은 이제 그 또한 시대와 때와 이번에 아주 극존칭이라고 씁니다. 존칭을 하되 아주 극존칭을 이렇게 했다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여성이라는, 지금은 우리가 쓰여진 말이 여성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여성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말하잖아요. 그리고 또한 또 가리기를 부인이다. 자기 아내를 가리켜서 부인이다. 또 이렇게 아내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정말 높여준 말이 아내라는 말, 부인이라는 말, 또한 이렇게 여성이라는 말이 이렇게 우리 오늘 시대에 존칭을 쓰여진 말이 그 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 여자여라는 것은 그때 당시에 어떤 극존칭적인 이야기예요. 이야기인데 이 여자여라고 이게 부르는 것이 예수님께서는 뭡니까? 이 육신으로 사람으로 봐서는 육신적인 것으로는 어머니죠. 육신으로 볼 때는 어머니입니다. 어머니예요. 그래서 육신의 관계에서는 반드시 어머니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여자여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은 뭐냐면 사람의 관계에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한 관계, 하나님에 의한 관계로서 이제는 분명하게 이렇게 하나님에 의한 관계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나온 단어라라는 것을. 그래서 또한 요한복음 19장 여기 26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모친 마리아에게도 또 말씀하십니다. 거기에서도 이제는 십자가의 상에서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직전인데 사도 요한을 가리켜서 모친 마리아를 보고 말합니다. 여자여 아들입니다 라고 사도 요한을 가리켜서 저 왜 다른 형제가 너무 많이 있었는데 동생들, 예수님의 동생들, 육적인 동생들이 많이 있었죠. 그러나 그 십자가 상의 밑에서는 동생들 누구도 아무도 없었다는 것이죠. 오직 사도 요한과 몇 사람이 있었는데 사도 요한을 가리켜서 이 모친 마리아에게 말하기를 어머니, 저 사람이 이젠 당신 아들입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냐고 하나님에 의한 입장의 관계에서 뭡니까? 그래서 여자여 아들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또 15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셨는데 이제는 아리마대 요셉 무덤에 지금 계셨잖아요. 무덤에 계셨는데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서 예수님을 만나려고 갔을 때에 거기 동산지기에 있는 거기서 뭡니까? 동산 거기 부분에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하는 천사의 말이 뭡니까? 여기서도 역시 여자여라고 말하는 단어를 씁니다. 여자여. 그래서 이런 단어를 이렇게 썼는데 이 예수님께서는 이 공생애 기간 동안에는 공생애 전에는 얼마든지 어머니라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전적적인 공생의 기간 동안에는 어머니를 어머니라 부르지 아니하고 여자여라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것은 이제는 전적적인 하나님의 아들의 입장으로서 하나님의 입장에서 이렇게 불렀다는 것, 이런 어떤 이 관계성을 이렇게 정립을 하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여자여 부르면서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라고 씁니다. 이 혼례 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라고 이렇게 답변하신 것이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다라고 이렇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맞죠. 맞죠. 육신에는 어떠한 이런 상황과 때를 받은 초청받은 지금 사람인데 무슨 그 집에 포도주가 떨어졌던 무슨 관계를 갖겠습니까? 무슨 상관을 하겠습니까? 그러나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미 하나님께서 전적적인 마리아 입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시작한 그 시작점, 하나님의 공생애를 시작하는 그 이 시작점을 이렇게 마리아를 통해서 입을 열게 하고 말을 하게 하고 또 시작이 또 그렇게 되어 갔다는 것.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답변을 하기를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라고, 이 일은 나하고 상관이 없는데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 그러면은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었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두고 왜 내 때가 이르지 아니었다고 말을 했을까 보면은 내게는 무슨 권한이 없다. 내게는 무슨 권한이, 이 모든 것을 행할 나에게는 아직 아무 권한이 없다라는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렇게 공생애 시작은 마리아가 또한 모친 마리아가 말을 했다고 해서 그 말에 의해서 일이 공생애가 시작됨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하나님이 이렇게 한 것을 말합니다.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내 때가는 아직 이르지 않았다고 하는 것은 지금 모친 마리아께서 그렇게 요청을 했어도 이 어머니의 말에 의해서 이루어진 일이 아니고 전적적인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이 하실 일이지 어머니 마리아께서 말하셨다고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그런 것이죠. 그래서 내 때가 아직 이렇게 이르지 아니었다는 것은 이것은 내가 원하는 때 내가 하는 것이 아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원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가 있어서 하나님께서 하실 때 하시는 것이지 내가 원해서 하는 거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그런 것이죠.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때를 이 예수님께서도 기다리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성급한 마음과 바쁜 마음과 아우 왜 안 되지, 빨리빨리 했으면 좋겠는데 얼른 내가 주님의 일을 하고 싶은데 이건 내 생각이지 하나님의 생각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 예수님도 어쩝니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때를 기다려서 이 말씀하신 거예요. 내 때로 내가 원할 때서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때를 기다리는 것이죠. 그래서 아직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었다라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 포도주, 그 포도주는 예수님께서 이 사건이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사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포도주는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아니었다는 것은 이 포도주의 의미는 뭐냐면은 앞으로 예수님께서 흘리실 십자가에서 흘리실 보혈의 피를 상징하는 거예요. 앞으로 예수님이 흘리실 보혈의 피를 상징하기 때문에 어떤 이런 말씀을 때를 의미를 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포도주의 사건은 가나안 잔치의 이 포도주 사건은 앞으로 있어질 최후의 만찬에서 예수님께서 떡과 포도주를 나누면서 앞으로 이렇게 나를 기념하라 라고 하면서 너희들이 성만찬을 할 때 나를 기념하라 할 때 그렇게 하실 말씀이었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짊어지셔서 앞으로 될 일을 이것을 그 십자가상에서 흘리실 피를 이렇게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이 포도주는. 그래서 이제 자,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또 다음 시간에 제가 또 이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정말 이제 때가 이름에 예수님께서는 이제는 하나님의 일을 전적으로 시작에 들어가는 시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시점에서 예, 첫 번째 이 모든 예수님께서는 많은 기적을 보이셨고 나타내셨고 그러셨습니다. 그러나 이 첫 번째 기적은 특별하게 더 큰 의미가 있다. 이 첫 번째 기적의 의미는 이렇게 앞으로의 되어질 모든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이 사건처럼 이것은 앞으로 큰 이렇게 성만찬에 두고 있을 일, 십자가상에서 모든 이루어질 일, 이런 것을 두고 이렇게 가나안 혼인잔치에 뭐냐면 이렇게 하나님의 주님의 이렇게 이적을 베푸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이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주님의 답변이 이해할 수 없지만은 예수님께서는 이 깊은 의미를 가져서 어떤 이런 답변을 하고 거절인 것 같지만은 어머니에게 모친 말에게 냉대하게 이렇게 말하는 말씀을 하신 것 같지만은 그것이 아니고 육신의 모양으로 그때는 모양을 입었지만은 육신으로 뜻으로 의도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떤 주권적인 하나님의 때와 또한 하나님의 의한 모든 것이 관계성을 정립하는 이런 부분을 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 심방을 가신 이곳에 놀라운 은혜가 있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주님을 심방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내 마음속에 주님을 심방을 요청하세요. 우리가 꼭 가정으로 우리가 일반 우리 교회에서 심방을 갑니다라고 해서 그것도 심방의 큰 곳, 그곳에는 그럽니다. 우리가 이제 우리 성도님들이 와서 하나님께 모여서 예배드릴 때 하나님의 큰 은혜를 덮음을 받습니다. 받는 것처럼 또 우리가 곳곳에 우리가 심방을 할 때 보면은 심방을 요청해서 심방에서 나눠진 그 모든 은혜가 엄청나게 큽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도 다 중요한데 더 중요한 건 뭐냐? 우리의 심령으로 주님을 심방을 요청하시길 바랍니다. 내 마음속에 주님을 심방을 요청을 하셔서 심방을 요청받는 사람, 요청을 받는 우리 예수님께서 오시고 또한 심방을 요청한 우리들에게는 주님을 만남 속에서 오늘 이런 놀라운 기적의 체험을 함 속에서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이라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또한 우리의 오늘 하루와 우리의 모든 삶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그냥 성경에 예수님께서 가나 혼인잔치에 물로 변하여 포도주가 됐다라는 것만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을 하셨네요 하고 그냥 이야기로만 들리고 우리 귓전에서만 이렇게 그냥 이런 사건이 있었다라고 우리는 생각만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또한 오늘 요한복음 1장 2장의 1절부터 이 가나의 혼인잔치를 또한 우리가 깊이 들여다볼 수 있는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셔서 우리에게 깨달은 은혜를 허락하셔서 이 깊은 하나님의 의도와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아버지 하나님 여기에 담겨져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에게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들어가서 더욱 낮아지고 겸손하고 주님 앞에 부드러워지는 사람 되어서 우리가 주님을 또한 이렇게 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고 함께 하시고 오늘도 우리 심령 가운데 주님을 심방을 요청을 합니다. 주님 오늘 가나 혼인잔치에 우리 예수님과 제자들과 모친 마리아를 초청하였던 것처럼 우리 오늘 우리가 주님을 우리 마음속에 주님을 또한 하나님 앞에 우리 주님을 심방을 요청하오니 주님 우리 마음속에 좌정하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셔서 놀라운 아버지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역사처럼 이 물로 변하여 포도주만 된 것을 그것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과정을 속에서 우리 주님과 만남이 아름다운 우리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크신 은혜로 덮으시고 함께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모든 온 시대가 혼란스럽고 복잡하고 하나님 아버지 모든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 모든 지구의 모든 사람들과 또 이 나라 이민족과 우리 교인들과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덮어주셔서 주님의 은혜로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오늘 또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